이 할아버지가 제 지갑을 훔쳐갔어요.
그 소리가 들렸을 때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다. 아니, 나를 말하는 건가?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내게로 쏠렸고 누군가의 손가락이 내 가슴을 향하고 있었다. 오늘 아침도 여느 때와 다르지 않았다. 일흔을 넘긴 나이에도 새벽 다섯 시면 눈이 떠지고 아내가 차려준 된장찌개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했다.
여보, 시장 가시면 고등어 두 마리만 사오세요. 싱싱한 걸로요.
알았소. 점심 전엔 돌아올게. 오늘따라 날씨가 참 좋네. 산책 삼아 천천히 다녀와야지. 사십 년을 다닌 회사를 정년퇴직한 지 벌써 오 년째였다. 처음엔 할 일 없는 게 답답했지만 이제는 이런 평범한 일상이 소중하다는 걸 알았고 손주들이 주말마다 찾아오는 게 유일한 낙이었다. 시장 입구에 들어서자 익숙한 냄새들이 코를 찔렀다. 생선 비린내, 갓 튀긴 호떡 냄새, 김치 담그는 고춧가루 향이 뒤섞여 있었고 삼십 년을 다닌 이 시장은 내게 또 하나의 집 같은 곳이었다.
어르신, 오늘 고등어 아주 좋아요.
두 마리만 주소, 싱싱한 걸로. 이 집 생선은 항상 믿을 수 있어. 사장님 아버지 때부터 단골이었지. 계산을 마치고 지갑을 다시 주머니에 넣으려는데 누군가 내 팔을 세게 잡았다. 스물다섯쯤 돼 보이는 젊은 여자였고 얼굴이 새하얗게 질린 채 떨고 있었다.
저, 저기요? 할아버지 잠깐만요.
예, 무슨 일이요?
제, 제 지갑이요. 분명 여기 있었는데.
그녀가 허둥지둥 가방을 뒤지기 시작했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했다. 지갑을 잃어버렸나 보네. 가에 없어라. 천천히 찾아보세요. 분명 어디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 그녀의 눈빛이 변했다. 공포에 질린 눈이 순식간에 날카로운 의심으로 바뀌었고 그녀의 손가락이 천천히 내게로 향했다.
이 할아버지가 제 지갑을 훔쳐갔어요.
뭐? 내가 훔쳤다고? 귀를 의심했다. 칠십 평생 남의 물건 한 번 건드린 적 없는 내가 도둑으로 몰리고 있었다.
무슨 소리요? 난 당신 지갑 같은 거 본 적도 없소.
거짓말 마세요. 분명히 제 옆에 계셨잖아요. 제가 가방을 열었을 때.
사람들이 빠르게 모여들었고 수십 개의 시선이 나를 도둑으로 바라보기 시작했다. 평생 떳떳하게 살아온 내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느낌이었다.
요즘 노인네들이 돈이 없어서 그런다더라.
손주들 용돈 주려고 그러나 봐.
아니야. 이건 말도 안 돼. 내가 왜 남의 지갑을...
여러분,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 주머니를 보세요.
떨리는 손으로 주머니를 뒤집어 보였다. 내 낡은 지갑과 손수건, 그리고 고등어 값 계산하고 남은 만 원짜리 몇 장뿐이었다.
가방 안을 확인해 보세요. 분명 거기 숨겼을 거예요.
가방, 내가 무슨 가방이, 생선 봉지 말고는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그 순간 생선 봉지를 확인하던 한 중년 남자가 뭔가를 집어들었다. 검은색 여성용 지갑이었고 명품 로고가 선명하게 박혀 있었다.
이게 뭡니까?
심장이 멎는 줄 알았다. 분명 내가 넣지 않은 지갑이 내 봉지 안에서 나왔다.
그거예요. 제 지갑이에요.
이럴 리가 없어. 어떻게 내 봉지에...
이, 이거 내가 놓은 게 아니요. 누군가 장난을 친 거요.
증거가 나왔는데 무슨 변명이야?
사람들의 눈빛이 차갑게 식어갔다. 동정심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경멸과 혐오만이 가득했다.
경찰 불러야겠어요.
누군가 이미 전화를 걸고 있었고 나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서 있을 수밖에 없었다. 아내한테는 뭐라고 말하지? 손주들이 알면 어떡하지? 칠십 평생 살아온 내 명예가 이렇게 무너지는 건가? 그때 휴대전화가 울렸다. 아내였다.
여보, 왜 이렇게 늦어요? 고등어 사는데 뭐가 그리 오래 걸려?
아, 아, 그게 조금 일이 있어서. 말을 할 수가 없다. 어떻게 설명을 하지? 전화를 끊고 고개를 들었을 때 파란 제복을 입은 경찰관 두 명이 시장 안으로 들어오고 있었다. 경찰서 조사실은 을씨년스럽게 추웠다. 경광등 불빛 아래서 경찰관이 내 말을 받아 적고 있었고 나는 같은 말을 수없이 반복했다.
그러니까 어르신은 그 지갑을 본 적이 없다는 거죠?
맹세코 없습니다. 나는 생선만 사고 있었어요. 누가 봐도 억울한 일인데 왜 아무도 믿어주지 않는 걸까? 씨씨티비를 확인하자고 했지만 그 시장 골목엔 카메라가 없었다. 오래된 시장이라 사각지대가 많다고 했다.
일단 피해자 측에서 합의를 원한다고 하니 그쪽과 얘기를 해보시는 게.
합의라뇨.
내가 하지도 않은 일을 인정하란 말이오. 이건 말이 안 돼. 절대 굽힐 수 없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것 같았다. 엘리베이터에서 만난 이웃은 눈도 마주치지 않았고 평소 인사하던 경비원도 고개를 돌렸다.
여보, 대체 무슨 일이에요? 왜 경찰서에 갔다 온 거예요?
아내 앞에서 무릎이 꺾였다. 사십 년을 함께 살아온 아내에게 나는 도둑으로 몰렸다고 말해야 했다. 여보, 난 정말 아무것도 안 했어. 아내가 내 손을 꼭 잡았다. 따뜻했다. 세상이 다 등을 돌려도 이 사람만은 날 믿어줄 거라는 확신이 들었다.
알아요. 당신이 그럴 사람 아니잖아요. 해결할 다른 방법이 있을 거예요.
고맙소. 당신이 있어서 내가 버틸 수 있어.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천장을 바라보며 계속 생각했다. 누가, 왜, 어떻게 내 봉지에 그 지갑을 넣었는가? 분명 누군가 의도적으로 한 짓이야. 우연일 리가 없어. 다음 날 아침 결심했다. 가만히 앉아서 억울함을 호소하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 직접 증거를 찾아야 한다. 여보, 나 시장에 다녀올게.
시장에요. 거기 가면 또.
괜찮소. 내가 직접 확인해야 할 게 있어. 이번엔 주의 깊게 봐야 해. 분명 뭔가 단서가 있을 거야. 시장에 도착하자 사람들의 수군거림이 들렸다. 도둑 할아버지 또 왔네. 뻔뻔하게 또 나타났어. 하지만 나는 고개를 들고 걸었다. 쪽팔려도 참아야 해. 진실을 밝히는 게 먼저야. 생선 가게 앞으로 다가갔다. 주인 아저씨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다. 사장님, 그날 일 좀 여쭤볼 게 있습니다.
어르신, 저도 난처합니다. 씨씨티비도 없고 제가 본 것도 없어서.
그날 제 주변에 누가 있었는지 기억나시나요? 뭐라도 기억해줬으면.
글쎄요. 손님이 워낙 많아서. 아, 그러고 보니 검은 후드 입은 젊은 남자애가 어르신 뒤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검은 후드. 수상한데. 시장을 두 시간 넘게 돌아다녔지만 검은 후드의 남자를 기억하는 사람은 없었다. 지쳐서 시장 입구 벤치에 앉았을 때 누군가 옆에 걸터 앉았다.
할아버지, 저 그날 봤어요.
삼십 대 중반쯤 돼 보이는 여자였다. 단정한 옷차림에 또렷한 눈빛을 가지고 있었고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있었다. 누구시오?
날 아시오?
저는 프리랜서 기자예요. 그날 우연히 시장에서 취재 중이었는데 어르신이 곤란한 상황에 처하신 걸 봤어요.
기자라니. 믿어도 되는 건가?
사실 저도 이상하다고 생각했어요. 어르신 같은 분이 그런 짓을 할 리 없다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조사를 좀 해봤어요.
그녀가 카메라를 꺼내 화면을 보여줬다. 시장 입구에서 찍은 사진이었고 그 안에 검은 후드를 입은 남자가 희미하게 보였다. 드, 이 사람이.
네. 이 남자가 어르신 뒤를 계속 따라다녔어요. 그리고 이것 좀 보세요.
다음 사진을 넘기자 그 남자가 젊은 여자와 함께 있는 모습이 찍혀 있었다. 나를 도둑으로 몰았던 바로 그 여자였다. 그들이 아는 사이였어. 그렇다면 이건, 이게 무슨 뜻이오?
제 생각엔 조직적인 범죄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노인분들을 타깃으로 해서 도둑으로 몰아넣고 합의금을 뜯어내는 수법이에요.
분노가 치밀었다. 칠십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사람을 도구로 이용했다니. 이 사진들 증거로 쓸 수 있어.
사진만으론 부족해요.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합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런 일 더 이상 당하는 분들이 없어야 하니까요.
하늘이 도우시는 건가? 이 사람이 나타난 게 기적 같아. 고맙소. 정말 고맙소.
전 이수진이라고 해요. 할아버지 성함은요?
나는 김철수요. 아, 그런데 어떻게 날 도와주려는 거요?
일단 그 여자를 찾아야 해요. 그녀가 다시 같은 수법을 쓸 때를 기다려서 현장을 잡는 거예요.
머릿속이 복잡했다. 나이 칠십에 이런 수사 같은 걸 해야 한다니. 하지만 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선 어쩔 도리가 없었다. 해야지. 이대로 당할 순 없어. 좋소. 내가 뭘 하면 돼요?
일단 며칠간 시장을 관찰해야 해요. 그들이 다시 나타날 거예요. 같은 곳에서 반복적으로 범행을 저지르는 게 이런 사기꾼들의 특징이거든요.
그날부터 나는 매일 시장에 나갔다. 수진 씨와 함께 멀리서 지켜보며 수상한 사람들을 관찰했다. 사흘째 되던 날, 그 검은 구두 남자가 다시 나타났다. 심장이 빨리 뛰기 시작했다.
저기요, 할아버지. 저 남자예요.
그 여자도 있어.
아직은 안 보이네요. 조금 더 기다려봐요.
십 분쯤 지났을까? 그 젊은 여자가 나타났다. 그들은 눈빛을 주고받더니 각자 다른 방향으로 흩어졌다. 시작되는군. 그런데 그 순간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그들의 타깃이 된 사람은 노인이 아니었다. 초등학생쯤 돼 보이는 아이를 데리고 온 젊은 엄마였다.
이건 수법을 바꿨네요.
저 엄마와 아이가 위험하오.
머뭇거릴 시간이 없었다. 그 엄마가 과일 가게에서 물건을 고르는 사이 검은 후드 남자가 슬쩍 다가가 그녀의 가방에 손을 뻗었다. 지금 당장 막아야 해.
멈춰.
큰 소리로 외치며 달려갔다. 칠십이 넘은 다리가 이렇게 빨리 움직일 수 있는지 몰랐다.
뭐야, 이 영감.
남자가 놀라 뒤로 물러섰고 나는 그 엄마 앞을 가로막았다.
아가씨, 가방 조심하시오. 저 남자가.
네? 무슨...
그때였다. 뒤에서 날카로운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저 할아버지가 또 지갑을 훔치려고 해요. 저번에도 제 지갑을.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똑같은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다. 안 돼. 이번엔 달라. 증거가 있어.
다들 잘 들으시오. 이 사람들이 사기꾼이오.
맞아요. 저 두 사람은 한패예요.
수진 씨가 카메라를 들고 나타났고 사진들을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시작했다.
이 사진들 보세요. 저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이에요. 이건 조직적인 사기예요.
무슨 헛소리야! 우린 모르는 사이야!
저 할아버지가 누명 벗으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기 시작했다. 누구 말을 믿어야 할지 모르겠다는 표정들이었다. 이것만으론 부족해. 더 확실한 증거가 필요해.
그럼 경찰을 부릅시다. 씨씨티비를 확인하고 당신들 핸드폰을 조사하면 통화 기록이 나올 거요.
순간 검은 후드 남자의 얼굴이 굳었다. 젊은 여자도 당황하는 기색이 역력했다.
야, 튀어!
남자가 도망치기 시작했다. 여자도 뒤따라 뛰었고 사람들 사이를 비집고 사라졌다.
잡아야 해요.
내가 간다.
이번엔 놓칠 수 없어. 시장 골목을 뛰어 추격했다. 숨이 차올랐지만 멈출 수 없었다. 내 명예가, 내 인생이 걸린 일이었다. 골목 끝에서 남자가 휙 돌아섰다. 손에 과도 같은 걸 들고 있었다.
더 이상 쫓아오지 마!
심장이 쿵쾅거렸다. 무서웠다. 하지만 뒤로 물러설 수 없었다. 칠십 평생 떳떳하게 살아왔어. 여기서 물러서면 영영도둑으로 살아야 해.
칼을 버려라. 이미 증거는 다 확보됐다.
뒤에서 경찰 사이렌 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다. 누군가 신고한 모양이었다.
오빠, 그냥 항복해.
이미 끝났어.
닥쳐! 이건 네가 시작한 일이잖아.
두 사람이 서로 싸우기 시작했다. 파란 불빛이 골목에 비춰지고 경찰들이 들이닥쳤다.
다들 움직이지 마!
그 순간 무릎에 힘이 풀렸다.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아, 끝났다. 드디어 끝났어. 경찰서 조사는 밤늦게까지 계속됐다. 검은 굳은 남자와 젊은 여자는 별도의 조사실로 끌려갔고 나와 수진 씨는 진술서를 작성했다.
어르신, 수고 많으셨습니다. 곧 진실이 밝혀질 겁니다.
그럼 내 누명은 벗겨지는 거요?
물론입니다. 다만 공식적인 절차가 필요해서 며칠 정도 걸릴 겁니다.
며칠이라도 괜찮아. 진실만 밝혀진다면. 집으로 돌아오니 새벽 두 시였다. 아내가 거실 소파에서 잠들어 있었고 티비는 켜진 채로 화면만 깜빡이고 있었다. 미안하오. 여보. 이렇게 늦게까지 기다리게 해서. 아내를 깨우지 않으려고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갔다. 그런데 침대 위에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다. 손주 민준이의 글씨체였다.
할아버지, 학교에서 애들이 제 할아버지가 도둑이래요. 저는 할아버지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걸 알아요. 그런데 너무 속상해서 눈물이 났어요. 할아버지, 빨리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편지를 읽는 순간 눈물이 쏟아졌다. 참아왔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무너져 내렸다. 미안하다. 민준아, 할아버지가 너에게까지 상처를 주다니. 잠을 잘 수 없었다. 창밖을 바라보며 밤새 앉아 있었고 새벽빛이 창문으로 들어올 때까지 눈을 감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아내가 조심스럽게 방문을 열었다.
어젯밤에 들어왔어요? 몰랐네.
당신 깨울까봐.
민준이 편지 봤어요?
아내의 눈도 빨갛게 충혈돼 있었다. 밤새 울었던 모양이었다. 미안하오. 내가 가족들한테 너무 큰 짐이 됐구요.
무슨 소릴, 당신 잘못이 아니잖아요.
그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다. 추가 조사를 위해 다시 출석하라는 내용이었다.
어르신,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부터 말씀해 주시오.
그 두 사람이 자백했습니다. 이미 여러 건의 동일한 수법으로 노인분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쳤다고 합니다.
드디어 내 결백이 증명됐어. 그럼 나쁜 소식은 뭐요?
피해자가 스무 명이 넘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합의금을 주고 사건을 묻으셨어요. 수치심과 체면 때문에 어르신만 끝까지 버티신 겁니다.
가슴이 아팠다. 나처럼 억울한 피해를 당하고도 세상의 시선이 두려워 참아야 했던 사람들이 스무 명이나 된다니. 내가 포기했다면 이 사기꾼들은 계속 다른 노인들을 괴롭혔겠구나. 그분들도 이제 억울함을 풀 수 있겠소.
네, 재수사에 들어갈 겁니다. 어르신 덕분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휴대전화가 울렸다. 수진 씨였다.
할아버지, 기사 나갔어요.
기사요?
네, 제가 쓴 기사가 오늘 아침 포털 메인에 떴어요. 칠십 대 노인을 노린 조직적 사기단 검거, 한 노인의 용기가 진실을 밝히다 제목으로요.
기사가 났다고? 그럼 사람들이 알겠네. 고맙소, 수진 씨. 당신이 아니었으면.
아니에요. 할아버지의 용기가 없었다면 불가능했어요. 진짜 멋지세요.
전화를 끊고 기사를 검색했다. 댓글에는 응원과 사과의 글들이 가득했다. 처음부터 할아버지를 믿었어야 했다. 노인분들께 너무 편견을 가졌던 것 같다. 용기 있는 분이시다. 이제 정말 끝났구나. 법정은 장엄했다. 판사석 위에 걸린 태극기가 엄숙하게 내려다보고 있었고, 검은 후드 남자와 젊은 여자는 피고인석에 고개를 숙인 채 앉아 있었다. 저들이 나를 도둑으로 몰았을 때의 그 당당함은 어디 갔을까?
피고인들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총 스물일곱 건의 동일한 수법으로 노인들을 대상으로 사기 행각을 벌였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이 칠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이었고 이들은 사회적 체면과 수치심을 이용해 합의금을 받아냈습니다.
방청석에는 다른 피해자 어르신들도 와 계셨다. 모두 나와 비슷한 나이에 평생 성실하게 살아온 분들이었다.
오십만 원이었습니다. 그 돈이 아까워서가 아니라 손주들한테 할아버지가 도둑이라는 소리 듣기 싫어서.
저는 백만 원을 줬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알까봐 무서웠어요. 평생 쌓아온 명예가 하루아침에 무너질까봐.
한 분 한 분의 증언이 이어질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졌다. 우리가 얼마나 쉬운 표적이었을까? 나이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피고인들은 깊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워.
재판장님,
자리에서 일어섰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증인, 말씀하십시오.
저들이 훔친 건 돈이 아닙니다. 우리의 명예요, 자존감이요, 그리고 손주들의 순수한 마음이었습니다. 제 손주는 학교에서 도둑 할아버지라는 놀림을 받았습니다. 일곱 살짜리 아이가요.
목이 메었다. 하지만 계속 말했다.
가정 형편이 어렵다는 게 변명이 될 수 있습니까? 저희도 다들 어렵게 사셨습니다. 하지만 평생 정직하게 사셨어요. 단 한 번도 남의 것을 탐낸 적 없이 말입니다.
방청석에서 박수 소리가 터져 나왔다. 다른 피해자 어르신들이었다.
피고인들은 자신들의 편의를 위해 사회의 가장 연약한 구성원들을 공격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사기를 넘어선 사회 공동체에 대한 도전입니다.
젊은 여자가 울기 시작했다. 하지만 나는 동정심이 들지 않았다. 네가 흘리는 눈물보다 네가 만든 피해자들의 눈물이 훨씬 많았어.
피고인 박민수에게 징역 삼 년을 선고합니다. 피고인 최윤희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을 선고합니다.
판결이 떨어지는 순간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정의가 구현되는 순간이었다.
이건 아니야. 나 억울하다고.
그가 끌려나가며 소리쳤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용서는 아직은 안 돼. 시간이 필요해. 법정을 나서자 다른 피해자 어르신들이 내게 다가왔다.
선생님, 정말 고맙습니다. 선생님이 아니었으면 우린 평생 억울함을 안고 살았을 겁니다.
선생님의 용기 덕분에 우리도 떳떳해질 수 있었어요.
아닙니다. 우리가 함께 싸웠기에 이긴 겁니다. 손을 맞잡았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들끼리만 알 수 있는 따뜻함이 전해졌다.
할아버지,
수진 씨가 카메라를 들고 달려왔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해주세요. 같은 피해를 당하신 분들에게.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약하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에겐 평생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떳떳하게 살아온 자부심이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시면 절대 혼자 감추지 마시고 싸우십시오. 진실은 반드시 밝혀집니다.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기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다. 삼 개월이 흘렀다. 시장은 여전히 활기차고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다. 진실은 때로 늦게 밝혀지지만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한 사람의 용기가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자.
오늘의 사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 한켠이 따뜻해졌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히읗. 댓글도요.